There is an infantryman. That garrison mark below Sheds, That's where yeah. we saw it when we buzzed through there earlier. <sims> or, uh, is oh, it's not. It's oh, not gonna the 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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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전중이에아 전기 불니다 어디 쪽에 있는 거같 안보이저 아까 우리 미디엄 탱크 아니야? 아니야 이쪽에 스포가 날라오는 보였어 티마다 티마 일단 람 여기 지나갈 때 킬이 보이는 곳이 봐도 거기서 어디서 죽어 주변에 보들이 2, 2마리 있어 지금, 지금 각도에서 보이지 이쯤 에기가 어디지? 아니야 안 보여 우리 뒤쪽에서 빠졌어 이쪽 언덕에 살짝 보는 거기 음 게리스 보여 저 게리 보이세요? 69.. 69에 아니 나무 가려져있어요 어 일단 한번 yeah, 나무 딱 가려져있어요 이거 한번 타볼게요. 아니, 아니요, 땅에 맞추셔도 돼요, 땅에. 안안 땅통 보인다, 땅통. 아니면 이쪽 맞추셔도 돼요 이쪽 p 5모형 맞추면 딱차피어요고 I'm going to get a little a machine. Oh, you're going to get point Recon coming over cattle shed right now, guys. Man, the garrison to the cattle sheds they just marked might be one of the reset ones. Yeah, I'm good. Where Yeah, it's reset. Okay. 전차, 전차, 바로 안 돌려. AP, AP 장전. 수마가 나쁘긴 한데, 아, H 장전. 아, 미디, 미디움이다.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미디움이 나올거예요 AP 장전 중. 저거 안 닿는거 같아요. 안돼, 안돼. 지금 게리 잡고 있어요? 별이 바꾸는데 뭔가 막히는 것 같아요. 밤면 살짝 왼쪽으로. 애들이 스폰하 나오고. 아, 야, 보이겠다. 바로 앞에 여기 보이겠다. 저렇게 보저 에이, light tank. Don't push any further. You're going to b the b o m i n g run. 이쪽 보이세요? 이쪽 이렇게 데리에두 대가 너무. 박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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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뭐? 쪽 이쪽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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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있어요? 이쪽 이쪽이 뭐? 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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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뒤쪽에 사철병이다 어디 쪽이야 어, 사철 붙었어, 사철 붙었어. 아, 멈춰봐, 멈춰봐, 멈춰봐. 좀... 안넘어가고 앞에 어떻게? 좀... 잘 보는데. 저는 나와요, 강. 나도 응. 틈새로 살짝 보려. 아마 이제 많이 나올 거예요. 조금만 보면. 나무 뒤로 하나 잡았어요 방 m e 좀 f t 야 e 어? 한번더 그냥 지 g s 건 무시 w h e r e I'm going to kill you. I'm g o i 뭐.. g to k i l

먹 먹겠는데요 설마 거점이 뭐노에고 센트마리티몽이고 막 그런 건 아니겠지? 아. 앞에 철 yeah, cool. 이쪽에 밭 밭에 애들 많다 한 스푼 정도

아까 있었는데, 없는 것 같긴 한데. 없다, 없다, 없다. 저기 지그스커드가 넘어가는 <목소리도> 거 보면 다 뒤졌나 보다. 이 장면 어디서 봤어? 나 퓨리 장면에서 본것 같은데. <laughs> 어, 그 어디 중대 어디 중대 뭐 보병들 살리기 위해서 이, 이, 이 장면 어디서 가봐본것 같은데 뭐 어... 탱크 위에 몇 명이 타고 위에 탱크에도 몇 명이 타고 있는데 어이 장면 어디서 가봐본것 같은데. <laughs>

어, really oh, 나이 장면 어딘가 봤어. Yeah, C5 이거. 토까지 날라오는 거 보니까. To the oh, 왼쪽으로 치면 탱크 보이겠다.

Nice, nice, nice. Nice. I'm gonna take it down. have nice. Hey, easy squad. uh, Can you repair my? 현재 더특색네요일 예. 소리 종이라서 못 봐요. 모두 알아서 고분들 일단 여기서 만나요. 가능 방향에 적고, 그는 방향에 적고, 그릇에 있는 방향에 적고, 그릇맞 있는 방향에 고는데향에고그릇면는대로살고아고 그게 인생의 질자이겠나? 룩스. 룩스다. 룩스 256방향이 있어요. 9 8동에트럭보이네 아. 주변 애들 많아요. 발개트다핸지걸쳐져있어폭착 펑탑 스 탱크 마커가 아마 그런 것 같아요. 획택이기저기 있어. 다 멈춰야 돼. 다 막. 아, 이거바새 Take c o m m a 미 d 발다지 않았어? 두발다 쐈어 서 4명 있어. 서포트 있어. 서포트. 전방 바주카 있어요. 200이 나무비. 이쪽. 어, 이 판턴데? 아닌가 미디움인가? 이쪽 집 이쪽에서 탱크 뭐야, 이거 제가? 아 일단 쳐. 이 사출 is Abel Mark a Lux? 진짜 잘한다

<놀람> 아, 다탔 아니 개더만 나갔어, 개놈라스 빠질 수 있으세요? <놀람> 다 죽으신 거죠? 네, 다죽었어술죽이없 f o t t e 아, 로지. 더블을 누르면서 뒷기 살짝만 눌러가지고 맞추시겠어요? 어, 저, 어, 오른쪽 측면, 측면 전차. 저 어, 미디움이야. 오른쪽 틀어요. 측면, 측면 열지 말고. 도착 시켰어요. 도착. 미디움이다, 미디움. 더 어, 어, 오른쪽으로 돌려야, 더 오른쪽으로. 아, 오른쪽이래, 왼쪽으로 돌려 아. 어, 뭐야. 어이구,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스페이스. 죽이지 마세요. 여기있다, 있다, 앞에. 뽑다

Up petrol. Okay. Answer, need answer going Answer? go. We're going to go. to throw we About a minute go. We're going we 카드를 보관해 같는데아 아주 좋아. 보관을 잘. 더 고고 더그게요와 보통 보불땀 뒤에 하나 있어요. 아니야 우리 우리, 우리 쐈는데, 포로. 아, 우리 스피어, 아, 뒤에 장전 중, 장전 중 일로 빠졌어 오른쪽으로? 빠졌어, 오른쪽으로 나이 어.

On the point, guys. Yeah. Get in there. 여기 좀 올라갈 수 있네 인지가 여기 주변에서 따라오고 있는데 다부졌어 집으로 돌아야 응. 아나 오른쪽 MG 아 빠졌어 복 복장전 AP 세발 남았어요. 어, 7십오다 아, 여기 어디 썼네? 아이, 어, 개꿀이다. <laughs> 아니 몰랐으면 계속 학살할 수 있었던 거 아니야? 아, 나삼차 시간 밀렸더니. 난몰랐아 <laughs> <아무튼 묻는. 웃음> 뭐, 아, 괜아도있어 어, 이거, 하프트시우리거아괜찮 아, 안앞에보호품도 이거, 어? 이거, 하프트거하프트거전방이2이2이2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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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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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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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we have any signs of ap 2 by. Is that hand the hand only hand. one we're seeing yet?